군부대에서 부실 급식 논란이 나니까 이 저 국방부가 군납에다 책임을 돌려서 죄도 없는 군납에 책임을 돌려서 경쟁 입찰로 하겠다고 그랬어요. 그 이천이십오 년까지 백 퍼센트로 확대하겠다고 해서 올해 지금 삼십 퍼센트만 경쟁 입찰을 했습니다. 일단 농산물의 경우 또 수의계약 금액이 천육백삼십육억이 천억 원 됐어요. 삼십사 퍼센트, 육백삼십육억이 감소했습니다. 축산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축산물도 삼십팔 퍼센트가 줄어들었습니다. 사천억에서 이천오백억으로 줄었어요. 근데 조달 현황을 보면 그래 결국 그 지역에서 군납받은 업체들이 다 떨어지고 삼성 웰스토리, 씨제이 프레시웨이, 현대그린푸드 그냥 들으면 알 수 있는 대기업이 다 이거를 하고 있어요. 접경 지역에 군부대가 있어서 군사시설이 많이 들어가 있고 레이더가 들어가 있고 그래서 지역 발전을 저해하고 지역 주민들은 사격장 소음이니 뭐니 항공기 소음이니 이런 것들의 피해를 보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해서 미안한 마음으로 군납이라고 하는 것을 해줬었는데, 그리고 우리의 국군 장병들한테 친환경 그 지역에서 난 농산물을 먹일 수 있고 그렇게 해서 윈윈하던 제도를 이렇게 대기업들한테 그냥 이익을 줘버리고 대기업들은 그게 전국 또는 뭐 해, 저 수입 농수산물을 막 사용해버리는데 그렇게 해서 식품을 만들어서 공급을 하는데 이거 장관하고 만나셔가지고요. 진짜 이거 저 해결하셔야 됩니다. 해수부 장관님도 마찬가지예요.